이천이십사 년 안동오픈테니스대회 직관하러 오세요. 이천이십사 년 안동오픈테니스대회가 안동시민운동장 테니스코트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상큼한 봄날에 가족들과 함께 안동시민운동장 테니스코트로 나들이 오세요. 테니스 경기를 직접 관람하는 것은 스포츠 애호가들에게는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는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테니스의 매력은 그 속도감 있는 경기 진행과 예측 불가능한 반전에서 비롯됩니다. 선수들이 보여주는 엄청난 체력과 정교한 기술, 그리고 순간의 판단력은 관중들로 하여금 숨 쉴 틈 없이 몰입하게 만듭니다. 또한 개인전 특성상 선수 개개인의 스토리와 성장 과정이 경기의 묘미를 더하며 이는 팬들에게 감정적인 연결고리를 제공합니다. 테니스 경기는 단순한 스포츠 이벤트를 넘어서 감동과 열정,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의 현장으로 관람객들에게 큰 즐거움을 줍니다. 사월 이십칠일 대한민국 최고의 테니스 스타들이 펼치는 남녀 단식 준결승과 남녀 복식 결승 그리고 혼합복식 결승이 열립니다. 대망의 남녀 단식 결승은 이십팔 일 오전 열 시부터 시작합니다. 테니스를 사랑하시는 분들에게 직접 관람 강추합니다.